이번에 우리 구독자 한 분께서 시장 지루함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마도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이번 상반기를 6월까지라고 봤을 때 불장이 반드시 올 수가 있는지, 만약에 불장이 온다라고 했을 때 그 기간이 통상적으로 얼마 동안 지속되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XRP 전문 유튜브 채널인 만큼 현재 상반기에 발표될 여러가지 호재들에 대해서 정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투자 시장이라는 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언제 올라간다, 이번엔 어떤 호재로 인해서 상승한다, 이런 내용은 일단 관심은 끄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듣고 싶어 하실 수도 있는 얘기고, 혹은 누구나 기다리고 있는 불장, 그리고 강력한 호재에 대한 내용인데 왜 이런 긍정적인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꺼야 되는지 상당히 역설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깜짝 놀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 이 내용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현재 리플코인과 관련된 중요 내용들 설명드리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SEC와 리플랩스 간의 소송이 예상보다 빠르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최근에 SEC 내부에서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리플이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재분류가 될 가능성이 크고 이 결정 자체가 현실화된다? 그렇다면 리플랩스가 받을 처벌 수위도 크게 낮아질 것으로 보인다는 건데요. 애초에 미국 SEC가 지난 2020년부터 리플랩스를 상대로서 제기한 소송 내용 자체가 XRP 판매가 미등록 증권거래에 해당된다 관련 주장이었는데, 이번에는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 상품으로 분류되는 경우에는 애초에 SEC가 제기했던 소송의 본질을 180도 뒤집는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 XRP 코인에게는 강력한 호재성 이슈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이번에 미국 SEC 내부에서 나온 정보에 따르면 현재 합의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XRP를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분류하는 방안이 검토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XRP가 상품으로 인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더 이상 SEC가 아닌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의 감독을 받게 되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처럼 보다 명확한 법적인 지위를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현물 ETF를 빠르게 승인을 받았던 것처럼 XRP 역시 현물 ETF 승인 시기가 앞당겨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변화가 현실화되는 경우에는 리플랩스가 부담해야 되는 벌금도 대폭 축소될 것으로 보이고 당초에 예상됐던 막대한 과징금 대신에 비교적 가벼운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단순하게 리플랩스만의 문제가 아니라 암호화폐 산업 전체의 규제 방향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건데요. XRP가 상품으로 인정이 되게 된다면 다른 암호화폐들도 SEC가 아닌 CFTC 측의 감독을 받을 가능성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향후의 규제 표준에 대해서 새롭게 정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 SEC의 새로운 위원장으로 폴 애킨스가 지명된 상황에서 일주일 후인 3월 27일 상원 청문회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게리 겐슬러 체제 하에서 반암호화폐 기조였던 미국 SEC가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가 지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SEC의 정책 방향이 정말로 친암호화폐 기조로 바뀌게 될지, 그리고 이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에 얼마나 큰 파급 효과가 있을지, 이에 따라서 전 세계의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먼저 폴 애킨스 같은 경우는 시장 친화적이고요, 규제 완화적인 입장을 가진 인물입니다. 대표적인 친암호화폐 성향의 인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과거에 미국 SEC에서 활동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기업들 그리고 투자자들을 위해 가지고 유연한 정책을 선호했던 인물이고, 현재 SEC가 리플과의 소송을 비롯해 가지고 암호화폐 산업에 강력한 규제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애킨스가 위원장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런 기조가 크게 완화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이번에 애킨스가 SEC 위원장이 된다면은 리플에 대한 규제 기조가 완벽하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SEC가 리플과의 소송을 철회하거나 합의를 도출을 하면서 XRP의 법적인 불확실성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고 결국에 기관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크게 확대하는 요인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리플 XRP에게만 호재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있어가지고 시장의 강력한 성장을 빠르게 촉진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모든 코인들에게 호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먼저 암호화폐 보관 규정에 대한 혁신이라거나 바이든 행정부에서 걸었었던 각종 소송 취하들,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미국 내부 금융기관들이 XRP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에 XRP의 활용 범위가 미국 내에서 빠르게 넓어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현재 XRP는 글로벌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는 단계지만요, 미국에서만큼은 규제 문제로 인해 가지고 활용도 자체가 제한적인 상황이죠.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XRP 리플이 오히려 미국 내에서 사업을 제대로 못했던 상황, 상당히 아이러니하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런 상황들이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미국 SEC 측에서 XRP를 증권이 아니라 상품으로서 다시 인정을 하게 되는 경우에 미국 은행들이 사용을 할 거고, 결제 시스템에서도 XRP가 채택이 될 거고, 이에 따른 실제 사용 사례가 증가하면은 당연히 가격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폴 애킨스 체제에서는 XRP ETF 승인 가능성도 높아질 수가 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상황에서 리플 소송까지도 마무리된다? 그렇다면 미국 SEC가 XRP ETF를 승인하게 될 가능성이 크고, 이미 그레이스케일, 카나리 캐피탈, 여러가지 주요 자산운용사들이 미국 SEC에 XRP 현물 ETF 신청을 제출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자산 규모 1경 원인 블랙록도 XRP ETF 출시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 올해 안에 XRP ETF가 승인이 된다면은 이에 따른 기관 자금까지도 유입되면서 가격에는 더욱더 불타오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시점 리플 XRP가 소폭 하락 중에 있는 상황인 것은 맞아요. 하지만 단단한 저점 구간 3,000원 라인을 깨지 않고 방어하고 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 대비했을 때 거래량이 활발하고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그렇다면 지난 1월 말 2월 초부터 맞고 떨어지는 단기 고점 라인이 현재 하락세로 접어들면서 단기 하락 추세가 형성이 됐어요. 이게 3,000원 구간과 삼각 수렴 패턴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수렴이 끝나는 구간이 3월 말에서 4월 초순경이고 3월 말에는 SEC 위원장 폴 애킨스의 상원 청문회가 예정되어 있고 4월 초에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상호 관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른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알고 계시고 대응 전략 세우시는 것이 좋다. 이에 따라 가지고 최근 영상 통해서 혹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는 리플 전용 커뮤니티 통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이라거나 속보나 호재 이슈 같은 것들 여러 가지 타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미리미리 비중 조절 분할 매수를 통해 가지고 지정가 매도, 지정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왜 언제 올라간다, 이번에 어떤 호재로 인해서 상승한다, 이런 내용은 관심을 꺼야 될까요? 아니면 먼저 첫 번째로 불장이 몇 월에 찾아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 혹은 이번 불장은 꼭 찾아온다, 여러 가지 불장의 기간이 길다라거나 너무 단편적으로 긍정에 가까운 내용들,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기대감에 가득 차게 만드는 내용들은 오히려 저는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6월 달에 불장이 찾아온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거나 주장을 실제로 하게 된다면은 그 내용을 듣고 신뢰하게 된 그 사람은 6월 달에 불장이 찾아오는 게 기준이 되어버리겠죠. 실제로 불장 찾아오면 그나마도 다행이겠지만요. 만약에 불장은 없고 오히려 하락장이 찾아오면은 그 내용 듣고 6월 달 기준으로 잡은 그 사람은 일정 자체가 무너져버리고 무리한 자금으로 투자 매매 운영하시다가 스스로가 계획했던 시나리오가 전부 다 무너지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투자 시장에서 당연히 매번 불장이 찾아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찾아온 불장의 시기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당연히 저 또한 너무 바라는 일이고 그러기를 항상 응원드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을 통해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하는 내용 중에 대표적인 건요. 듣고 싶어하는 내용보다 가능한 들으셔야 되는 내용을 전달을 도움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시청자 구독자분들께서 듣고 싶어하는 내용은 조만간 큰 불장 온다, 리플 대폭등 온다, 리플 10,000원 이상까지 순식간에 올라간다, 이런 내용이시겠죠. 이렇게 내용을 전달드려버리면은 이 내용들이 기준이 잡혀버리시게 된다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요. 차라리 그냥 시장이 안 좋고 앞으로도 더 안 좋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가져가시는 게 오히려 멘탈적으로 건강하고 오래 가실 수가 있습니다. 부정의 힘을 활용해가지고 오히려 내 멘탈을 건강하고 그리고 긍정의 힘으로 바꾸게 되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투자 시장에서만큼은 더욱더 큰 시너지 효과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글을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께서 현재 상반기에 발표 적용될 호재들 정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현재 리플과 관련된 호재는 개별적인 호재 그리고 연계되는 호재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먼저 올해 상반기 개별 호재들로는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리플 RLUSD가 성장을 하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준비금으로서 XRP가 활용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 리플 레저의 유동성을 공급을 하고 준비금 XRP로 인한 시장 유통량 감소 효과로 인해 가지고 투자자 XRP 가치가 상승을 해요. 그런데 XRP의 유통 공급량은 유지가 돼요. 이렇게 막강한 효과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후속 영상 통해서 특집으로 다루어 드릴 예정이고요. 게다가 이번에 리플 측에서 직접 custody 서비스 상표 출원을 진행을 한 바가 있었고 본격적으로 수탁 서비스 시장에 진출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어서 연계되는 호재로는요. 가장 첫 번째 걸음마가 SEC 측과의 소송 리스크 해소, 그리고 소송 리스크가 끝나면은 XRP 현물 ETF가 승인되는 게 예상이 되고, 그리고 나스닥의 리플랩스까지도 상장이 되면서 이 세 가지 호재가 기간을 두고 연달아 터지면서 XRP 가격의 강력한 상승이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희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요. 리플 XRP에 대한 2025년 상반기 하반기 특집으로서 따로 영상 제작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려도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이 많아요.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보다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호재 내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정도로 저희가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꾸준히 강조 도움 드려왔었고, 하지만 이런 호재들이 너도 나도 다 아는 내용이 되어버리고 그 내용들의 이슈가 커지면 커질수록 오히려 역설적으로 기대감은 낮추셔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말 중에 소문난 잔치에 먹거리 없다, 이런 표현이 가장 적절한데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누구나 다 아는 호재는 악재로 변할 확률이 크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악재는 오히려 호재로 변할 확률이 큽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비게이션을 찍었어요. 목적지까지 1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나와요. 근데 그 시간을 그대로 믿고 약속 시간을 1시간 전쯤 나왔는데 예상 외로 차가 막혀서 점점 내비게이션 시간이 늘어나면서 약속 시간이 늦게 되는 경우도 있겠죠. 반대로 이미 약속 시간에 늦었어요. 근데 목적지까지 가면은 이미 10분이 늦는 상황. 하지만 가면 갈수록 오히려 신호가 잘 받고 그날 따라서 막혔던 차가 뚫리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약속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도착하는 경우도 생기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리플 XRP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수많은 호재가 존재하는 거 사실이죠. 그리고 그 속에 악재들도 포함되어 있다. 이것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꼭 이것만 알고 가시길 바래요. 아무리 좋은 시장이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이 시점의 암호화폐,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말 한마디로 순간적으로 바뀌고요. 심지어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 새벽 시간에 잠 자고 일어나면 갑자기 폭락해 있을 수도 있는 시장입니다. 또 반대로 폭등해 있을 수도 있는 시장이고요. 이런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요, 항상 안전하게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반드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적당한 구간의 단기 저점 그리고 단기 고점을 활용하셔가지고 적당한 수익에는 반드시 분할 매매로라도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을 목표로 잡으시고, 시장이 흔들리고 공포의 시장은 어차피 또 찾아옵니다. 그때 비축해 두셨던 현금 비중을 반드시 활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리플 실시간 전용 커뮤니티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